안녕하세요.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네, 다들 잘 지내셨는지요? 네, 제가 이제 어, 예전에 피규어 유튜브를 하다가 이제 어, 잠시 이제 좀 한 꽤 오랫동안 쉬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있다가 이제 어, 다시 영상을 올려봅니다. 네. 아, 뭐, 피규어 유튜버니까 일단 지금 보이는 제 피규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 여기 오랜만에 등장하는 만복이랑 오리. <laughs> 오리가 여기 제 다리 위에 이렇게 있어요. 어, 만복아, 너는 내 다리 옆에 있네. 아무튼, 자, <clears throat> 자, 내려가 보고, 어, 피규어 박스들이 이렇게 <laughs> 제 방에 지금 박스들이 이렇게 쌓여 있네요. 그리고 지금 저의 장식장, 예, 도트 디자인 오라이트 장식장, 예, 예, 장식장이고, 아, 지금 안에 들어있는 거는 전부 원피스 피오피 피규어죠. 예, 하나씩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맥시멈 도플라밍고, 엠에이에스 마르코, 피오피 이엑스 흰수염, 피오피 맥시멈 야마토, 그리고 요 밑에 세 개는 어, 가차 뽑기로 뽑은 거예요. 그 캡슐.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거 중에 제일 비싼 맥시멈 엔엘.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좀 나온 지 오래된 것들, 오래된 것들인데 명품. 네. 얘는 이제 피오피 필름 제트 쿠잔 아오키지. 그리고 얘는 피오피 이엑스 검은 수염. 그리고 피오피 이엑스 크로커다일, 피오피 에스에이 사보, 피오피 정상결전 샹크스, 피오피 미호크 버전 투 초판입니다. 초판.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제가, 이것도 제가 처음 사본 피규어예요. 네. 자, 이거는 어, 그 피오피 샹크스인데, 뭐 이름이 좀 긴데, 아무튼 <laughs> 좀 이제 신상 피오피 샹크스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피오피 코라손과 로우. 제가 아주 좋아했던 그 피규어였는데, 어, 제가 그 당시에 처분을 했는데, 또 다시 이제 들여가지고, 근데 또 그 당시 거는 초판이고 이건 재판입니다. 예, 재판인데 어, 차이가 뭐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로우는 차이가 뭐 진짜 없는 것 같고, 코라손은 어, 담배, 저 담배 파츠가 이제 어, 약간 더 밑으로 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거는 위로 딱 돼 있고 뭐 그런 차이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어, 전에 갖고 있던 코라손 그거랑 이제 얼굴을 비교해 보면은 그냥 이건 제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이 재판이 얼굴이 좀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뭐 그렇고, 이거는 뽑기로 뽑은 거. 네, 아크릴 뭐 저 장식해 놓는 거. 그리고 맨 밑에는 아카이누가 있죠. 이건 피오피 아카이누 재판인데 제가 예전에 피오피 해군 삼 대장이랑 거프 센고쿠까지 어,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하면서 많이 모으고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아카이누는 초판을 많이 사서 거의 초판만 샀었죠. 예. 그런 근데 이제 초판이 멋있긴 한데 크나큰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와, 팔 파츠가 제가 정말 안 빠집니다. 정말 안 빠지고 막 진짜 빼기 어렵고 막 끼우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 마그마 표현, 저 손이랑 팔의 마그마 표현 저것도 어, 이건 재판인데 어, 전에 갖고 있던 초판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이게 이제 좀, 어, 조금 비교적 뭐, 뭐 최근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거랑 비교하면 비교적 초판이랑 비교하면 비교적 최근이니까 뭐 아무튼 좀, 어, 좀 이렇게 퀄리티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마그마 표현이 그때는 이제 약간 좀 장난감 같은 느낌이었다면 지금 보면은 진짜 이제 와, 완전히 막 이렇게 끌어오르는 마그마의 표현을 잘 표현해 놨어요. 예. 어, 그리고 초판과의 차이점은 또 있죠. 초판은 이제 저 옷이 약간 광택이 난다고 해야 되나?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이고 이거는 무광입니다. 그리고 피부색은 이 재판이 좀 더 어둡습니다. 어, 그리고 팔 파츠 교체도 쉽고 해가지고 저는 피오피 아카이누 요거 사신다 하시면은 초판보다 재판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일단 제 피규어가 어, 지금 이게 다입니다. 네, 방금 보여드린 게 다예요. 네, 이제 전 여기서 자고 그 여기에 이제 피규어가 있는데 어, 아무튼 장식장도 바뀌었죠. 네. 어, 뭐 피규어나 장식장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드래곤볼 피규어 중에서 제일복권 애플상 셀, 셀도 어, 예, 샀어요. 그, 좀, 이제, 올 게 몇 개 있어요, 이제. 예. 그래서, 어, 그게 오면은, 그것들이 오면은 리뷰를 천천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